취업, 연애, 학점. 계속되는 실패로 나 자신을 되찾기 위해 떠나온 해외여행. 어? 에이. 근데 이 전화가 혹시...
축하드립니다. 최종 합격하셨어요. <laughs>
아니면 이 전화가 혹시...
아우, 아들! 아우, 엄마 뒷꼬리 땡겨! 어떻게?
<laughs> 아니면 혹시...
선배님, 지금 뭐 하세요?
아우, 궁금해.
전화는 걸지 않아도 받을 일은 생기니까.
궁금하다, 궁금하다.
매일 음성통화 3분 무료. 자동안심 T로밍. 새로 고침 SKtelecom.